KTTV는 부동산 전문 방송입니다. 물건을 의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팔고 싶은 부동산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전문 방송 KTTV 100%입니다. 오늘 볕이 굉장히 뜨거운데요. 이곳은 산양리입니다. 마을 이름이 너무 예쁘죠. 중산간 소로라고 하는 곳에 산양리 작은 마을이 있고요. 산양곶자왈에서 가깝습니다. 주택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멸실이 돼가고 있는 중인데요. 이런 물건 찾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돌담과 앞쪽 건물 담장은 그대로 이 형태를 유지해서 건물을 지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토지 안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. 제 생각엔 이 나무값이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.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고요. 단독주택인데요. 73평이에요. 연면적은 19평이었죠. 이 물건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00%였습니다.